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씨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씨젠이 지금 마이너스 4% 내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씨젠에 대해서 분석을 다시 한번 하려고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시초가 이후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침부터 아예 작정을 하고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반등 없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데, 거래원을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 아침에는 지금 보이진 않지만 골드만삭스에서 엄청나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지금 UBS증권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펀더멘탈적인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워낙 안 좋고, 특히 바이오, 셀트리온 쪽도 계속 지금 마이너스 4%, 5%, 7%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씨젠도 영향을 받아서 오늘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좀 작정하고 매도하는, 아시다시피 지금 이 시세 조정하는 공매도를 치면서 호가를 조정하는 LP 역할을 신한금투에서 하고 있는데, 며칠 좀 사는 것 같더니 오늘 또 계속 매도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8만원이 깨지려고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씨젠이 제가 기존에 분석해드렸던 17만 5천원 선을 유지하는 <clears throat> 17만 5천원 선을 유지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해드렸는데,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지금 21선이 61평을 하회하는 데드크로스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62평이 121선을 하회하는 그런 지금 데드크로스가 두 번 발생을 하면서 결국 이 21선이 돌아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오늘 만약에 시장이 좋고 지금 코스피가 1% 내외, 코스닥은 거의 지금 2% 내외 빠지고 있나요? 코스닥도 좀 반등을 했네요. 코스닥도 1% 내외 빠지고 있는데, 지금 시장 흐름이 만약에 좋았다면 여기서 21선을 타고 올라가는, 지금 시가는 1.1% 정도 상승했거든요. 지금 3일 연속 양봉을 보이고, 오늘 만약에 타고 올라갔으면 좀 좋은 흐름을 20만원에 안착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뻔 했는데, 오늘 아침부터 지금 셀트리온 쪽뿐만 아니라 모든 쪽 바이오 쪽에 좀 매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닥 150 종목이다 보니까 어떤 시장 상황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지금 17만원 5천원 제가 마지노선으로 설정을 드렸었는데, 18만원을 이탈하게 되면 그럼 우리는 손절을 해야 되는지, 17만 5천원이죠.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제가 네이버랑 좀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의미 있는 지지선을 지지하면서 결국에는 이 데드 크로스가 난 상황에서 21선과 61선이 돌려나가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드는 그런 흐름을 기대했는데, 만약에 오늘이나 내일, 이번 주 주봉이죠. 내일 주봉이 완성되는데 이게 만약에 하향 이탈한다 하면은 또 새로운 그런 가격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대응이 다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제가 기존에 셀트리 씨젠 주주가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될 타이밍은 이쪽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이 부분이 안 닿고 다시 반등하면 뭐 주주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거고, 뭐 저는 기회를 놓치겠지만 분석상으로는 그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아지면서 만약에 18만원을 이탈하고 16만원, 15만원대까지 내려온다면은 뭐 테크니컬적으로 기술적으로는 완벽한 지금 하방 경직성이 나오는 모습이거든요. 여기서는 뭐 강하게 21선을 터치하는 22만 5천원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기다려 보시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트적 분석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왜 씨젠을 차트로만 얘기하냐, 워낙 주가는 좋아요 지금. 왜 씨젠을 차트로만 얘기하냐, 실적은 뭐 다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적은 전반적으로 지금 2021년까지는 좋을 거고 2022년에는 좀 주춤할 거다, 이런 뭐 기관들의 컨센서스가 있지만 결국 그래도 적정 주가는 30만원대 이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기관들도. 그래서 단기적인 뭐 이제 어떤 기간 조정의 흐름을 보이는 와중에서 좀 추가적으로 하락이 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뭐 셀트리온도 보시면은 지금 뭐 이 정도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리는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꼭 이렇게 간다는 내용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여기도 61선, 120선 데드 크로스가 나고 다시 이 데드 크로스를 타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씨젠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좀 돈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더 빠진다면 지금 이 제가 주요하게 생각하는 이 데드 크로스 이후에 다시 바닥 다지고 올리는 모습을 오늘 제가 녹십자 분봉을 보면서 좀 정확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지금 이 패턴이라는 게 분봉, 뭐 월봉, 주봉 상관없거든요. 결국 시계열만 늘어나는 부분이지 결국엔 다시 그 흐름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녹십자 분봉을 보시면 씨젠이랑 뭐 동일하다고 보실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이게 분봉이 아니라 일봉이라고 그냥 보시면은 제가 어제 설명드렸다시피 21선이 61선을 깨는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61선이 120선을 깨는 데드 크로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특정 가격 이 특정 가격을 지지를 해줘요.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타는, 지금 씨젠이 지금 여기까지 진행된 흐름입니다. 18만원, 이게 17만 5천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까지 씨젠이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고 고점 이후에 밀리는 상황인데 여기서 보시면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나와요. 이게 제가 말하는 그 17만 5천원을 깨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공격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매수를 들어가도 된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결국 제가 설명드린 21선이 한 번 더 누웠지만 돌려 나오고 5일선이 이제 타고 올라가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죠. 그리고 61선까지 21선을 이제 돌파시키면 이제 21선을 돌면서 61선이 누워버립니다. 그러면은 61선 돌파를 하고요. 그 다음에 121선은 이제 지나오기 때문에 씨젠처럼 이제 완만해지죠. 기울기가 이렇게 완만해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걸 돌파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제 지지대가 되는 거예요. 뭐 한번 맞고 다시 밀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지지대가 되면서 이 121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그런 상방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121선은 다시 좀 눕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도 21선이 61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그럼 이 가격대가 어디까지 최소 올라가냐? 이건 뭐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21선이 맞고 가파르게 빠졌던 그 라인까지는 반등을 합니다. 그럼 씨젠을 봤을 때 그게 어디냐? 좀 시계열을 늘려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녹십자에서처럼 30분봉에서처럼 이게 한 번 더 깨지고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다시 이게 바닥을 다지고 turnaround를 합니다. 그럼 21선이 돌면서 내려오면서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고 5일선은 뭐 당연히 가파르게 꺾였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겠죠. 그러면서 61선은 내려오면서 돌파를 하고 121선은 완만하게 눕게 됩니다. 그러면 닫고 저항이니까요. 지지받고 타면은 처음에 21선이 부딪히면서 깨진 라인, 이 라인이죠. 최소 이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럼 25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26만원, 5만원까지는. 그러면 이런 흐름이 나오려면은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를 하시거나 만약에 아직 씨젠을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만약에 17만 5천원 이탈하면은 뭐 16만원이 됐던 15만원이 됐던 일단 일정 부분 계속 매수를 해서 모아가시는 전략이 중요해요. 그러면 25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다시 녹십자 차트로 와서 30분봉으로 보시면 제가 설명드리는 게 이해가 갈 거예요. 이게 데드 크로스 발생을 하고 이게 이제 17만 5천원까지 깨지 않은 씨젠 차트 같은 지금 흐름인 거고요. 일봉상으로요. 이해가 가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일봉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패턴은 분봉 뭐 다 동일하기 때문에 17만 5천원을 깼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물량을 좀 담으셔야 돼요. 더 어디까지 더 빠질지 모르겠지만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시면 결국에는 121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1선 돌아 나오고 21선 돌아 나오고 121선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번 부딪혔다가 다시 타고 올라가서 최소 이 부분 씨젠으로 치면 이제 돌아 나가서 120선이 눕기 때문에 한번 치고 다시 가고, 근데 만약에 17만 5천원을 깨서 한 번 더 기간 조정이 보인다고 하면은 한 달은 더 걸린다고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만약에 이 가격을 깨면, 그러니까 네이버처럼 이 17만 5천원을 지지하면서 갔으면 충분히 그냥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아직 뭐 깨지진 않았지만 17만 5천원이 깨져서 다시 한번 좀 레벨 다운이 된다면 기간 조정이 꽤 걸릴 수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이게 깨지고 나서 봉이 한 20개 정도, 그러니까 한 달 정도는 더 기다려야 반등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씨젠도 만약에 17만 5천원을 다시 깨고 내려간다고 하면은 여기서 한 20일, 20개 정도의 봉은 만들어야, 지금 기간 조정이 얼마나 길었냐면 이 저점 대비 다시 이 저점 지금 35일입니다. 거의 두 달을 횡보를 하고 있어요. 뭐 거래일로 거의 35일이면 뭐 두 달이죠. 지금 거의 두 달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지금 20만 원을 깨면은 한 번 더 15일 정도, 20일 정도의 기간을 기다리셔야 된다. 근데 그 가격이 오면은 물량을 좀 더 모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이 차트 분석을 하거나 하실 때는 일반적인 뭐 테마주 이런 것들은 제외하고 기본적 분석을 하시고 기업에 대한 가치를 본 다음에 현재 주가 레벨이 어디 와 있는지, 이런 패턴은 뭐 주봉 일봉 상관없이 나오거든요. 그런 패턴을 연구하셔서 결국 한번 상승했던 주식들이 다시 역배열 구간에 돌입한 다음에 다시 정배열 구간까지 돌아가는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제가 왜 다시 정배열 구간으로 돌아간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그게 바로 이 기술적 분석으로 알 수 없는 실적입니다. 실적이 뭐 2022년에 나빠진다고는 하지만 나빠지는 게 올해보다 나빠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기저효과로 나빠진다는 거지. 뭐 이 자체 회사 씨젠의 펀더멘탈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거 확실히 맞거든요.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회사는 맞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서부터 추세대를 그어서 뭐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갔어야 되냐. 근데 솔직히 이런 그 바이오 테마 같은 주식은 차라리 이렇게 전형적인 패턴이죠. 요렇게 반등했다가 다시 61선 맞고 이렇게 밀리면서 61선이랑 같이 계속 주가가 질질 흘러내리는 게 더 위험합니다. 차라리 빠질 때 이렇게 한 번에 급락 나오고 바닥 다지고 뭐 여기서 반등이 나오든 한 차례 더 나오든 한 다음에 돌려 나오는 게 더 주가가 탄력이 좋지, 뭐 이런 자리, 그러니까 121선에서 정직하게 지지 나오고 61선에서 정직하게 지지 나오고 그런 차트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주식보다는 차라리 밀릴 때 밀려버리면 더 가벼워져서 리바운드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 좀 많이 빠져서 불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오늘 만약에 돌린다고 해도 뭐 이게 지금 양봉 3번 나오고 그거 다 누르는 음봉, 또 양봉 3번 나오고 완전히 지금 주가를 눌러버렸거든요. 오늘 제가 좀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좀 불안한 모습, 17만 5천원은 절대 안 깰 거라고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좀 외국인의 매도가 공격적으로 나오고 시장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씨젠 개인적인 어떤 개별적인 이슈로 하락을 한다면은 이 라인을 지킬 텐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면 결국 다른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다른 종목으로 또 분산되기 때문에 주가를 이제 내렸다 올릴 수 있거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런 무거운 주식들, 코스닥 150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지지 라인을 크게 이탈시키지 않아요. 왜냐면은 단타족이나 어떤 흐름적으로 뭐 그 주가를 더 무겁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런 지금 시장이 안 좋고 하면은 결국 지금 셀트리온도 7% 빠지고 뭐 현대차, 뭐 우량주 같은 것들이 4, 5%씩 빠지기 때문에 이 뺄 때 같이 빼는 거예요.
그러면 단타족이나 이런 어떤 새로운 그런 먹거리를 찾는 사람들이 씨젠 말고도 다른 빠진 종목이 많기 때문에 분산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그렇게 무거워지지 않아요. 하지만 기존 주주분들이 손절하거나 뭐 고통스러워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염려가 되긴 하는데, 기존 주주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당연히 이 라인 15만원에서 17만, 15만원 빠지면 너무 빠지긴 하죠. 근데 주봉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열려 있습니다. 이 61선이 완만해지는, 주봉상으로도 완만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한번 음봉이 크게 나와준다면 다시 반등은 나오겠는데, 더 큰 반등이 나오겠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다시 돌린다고 봤거든요. 이번 주에 음봉이 나오고 다음 주 중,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 한번 눌렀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이번 주 정도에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번 주 정도에 20만 원 정도를 회복하고 다음 주부터 좀 다시 상승 추세를 올리면서 이 떨어지는 21선의 기울기를 다시 돌려 세우는 그런 힘을 좀 느낄 줄 알았는데, 왜냐면 외국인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수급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요. 시초가부터 그냥 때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러면은 대응의 역영이기 때문에 18만 원을 이탈한다고 해도 뭐 손절은 절대 하지 마시고 일단은 좀 추가적인 물량을 모아가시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신규 매수는 당연히 17만 5천원 깨지면 그때부터는 뭐 여유 있게 한 달, 두 달 보시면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씨젠 오늘 간단히 장중에 살펴봤고요. 추가적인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영상 찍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